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 또 인천에 있는 자동차 매매 상사에서 대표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개인택시 시세에 대해서, 그리고 요금 인상을 앞두고 인천 개인택시 어떤 변화가 있는지에 대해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대표 이원복입니다.
대표님, 오늘 2023년 1월 14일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좀 알려주십시오.
예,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서울이 8,700만 원, 인천이 9,600만 원, 경기도 부천이 9,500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니, 9,600이면 인천이 저번보다 오른 거 아니에요?
좀 떨어졌죠?
아, 그래요?
예, 12월 달보다는 한 100만 원 정도 떨어졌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 왜 떨어지는 건가요?
아무래도 수요 공급이 요즘은 좀 안정이 돼가지고 지금 개인택시 사시려는 분들이 가장 필요한 게 경력이에요.
네. 음,
경력에서 5년 무사고로 해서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교육이 잡기가 일정이 굉장히 어려워요.
네. 네네.
2023년도 교육을 접수했는데 거의 한 10분 만에 그 1년 교육이 다 끝난 것 같아요.
아,
접수하는 게 힘들어가지고 교육 받는 수강생들이 많지 않으니까 사는 분들도 적은 거예요.
네.
그래서 가격이 좀 떨어졌어요.
아, 그 택시 양수 교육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그렇죠. 화성이나 상주에서 실시하는 4박 5일 택시 체험교육이에요.
네.
네.
근데 그게 교육이 좀 원래 신청하기가 좀 수월하게 됐다는데 실제는 안 그래요?
전국적으로 봤을 때 접수시키는 분이 10,000명이라면은 실질적으로 10,000명이 교육을 못 받아요.
네.
못 받고 코로나 관계해서 화성에서 40명 정도, 상주에서 80명 정도 주에 그 정도 받으니까 많이 지체가 되죠.
네네. 네. 네. 그럼 앞으로 인천 개인택시 번호판 가격은 어떨 거라고 보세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인천은 아마 4월달 기준으로 해서 택시 요금이 좀 오를 거예요.
네네.
택시 요금이 오르면 6개월 정도는 이거 택시 넘버 가격하고 요금하고는 반비례를 해요.
네.
택시 요금이 오르면은 시민들이 이제 몸에 와다 닿잖아요.
네.
그러면은 주춤해요.
네.
그리고 3월달이면 학자금철이잖아요.
네.
학자금철 같은 경우는 택시가 떨어져요. 택시 가격이 떨어지고 인천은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오른 거예요.
네.
다른 타도시에 비해서.
네.
내가 보는 관점에서는 한 9천만 원 선까지도 내려오지 않을까 그래 생각돼요. 예, 예.
아, 조금 더 떨어질 것이다.
예, 예.
그 인천은 부재 해제가 이제 영구히 해제돼 버린 건가요?
그렇죠.
다른 타도시도 마찬가지죠. 부제는 이제 해제됐어요.
네. 그럼 부제라는 건 이제 의미가 없네요.
그렇죠.
네. 부제 해제가 오히려 뭐 긍정적인 면이 좀 많은가요?
긍정적인 면도 있고 부정적인 면도 있고 또 양면이 다 대립을 하는데, 부정적인 면은 그전에는 3부제 했었잖아요.
네. 네네.
이틀 일하고 하루 그냥 맘 놓고 편히 쉴 수가 있었는데, 요즘 이제 부제가 없으니까 계속 일을 해야 되는데 집에서 그렇다고 쉬면은 이제 눈치를 보는 거죠.
네네네. 네.
아무래도 <laughs> 왜 이럴 수 있는데 왜 집에서 쉬나 하는 이제 와이프들 눈치도 좀 볼 것 같고 아마 그런 게 있을 거예요.
네. 네네. 네. 네네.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틀 일하고 하루를 편히 쉬었는데 지금 부재가 없어지니까 남들은 일하는데 왜 본인은 일 안 나가냐고 이제 집에서 이제 아마 그런 얘기들을 하나 봐요.
네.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좀 꺼려 하시더라고.
네.
부재 배제된 거를.
네. 부제가 딱 강제로 있으면은 그걸 빌미로 좀 쉴 수가 있는데, 그죠?
그렇죠. 똑같이 쉴 수가 있는데, 예, 아무래도 경쟁이 또 좀 심해지고, 손님이 없는 시간에는 차들이 안 돌아다니고 손님들이 좀 많은 시간에 다 몰리는 거예요.
<laughs> 네. 네네. 네. 네네.
집중적으로.
네네.
예, 예. 그런 현상이 났어요.
네. 그러면 개인 택시 요금이 오르면 몇 달 정도 그런 그 심리적인 그런 기간이 좀 필요한 건가요?
보통 한 3, 4개월 정도 걸리죠.
아, 네.
몸에 이제 쉽게 말해서 택시 5,000원에 탈 거 7,000원, 8,000원이 되면 피부로 느낄 수 있잖아요.
네. 네네.
그 공백 기간이 한 3개월, 4개월은 가요.
네.
그 정도 지나면 다시 원상복귀가 되는 거죠, 거의.
네. 그럼 인천 개인택시 기본요금과 거리는 어떻게 이게 변경이 되는 건가요?
지금 확정된 건 없는데 서울시에서 먼저 조례가 발표돼서 서울시가 아마 2월 달경에 인상될 거예요.
네. 네. 네네네.
서울시를 기준으로 해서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맞춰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럼 기본요금도 인상되고 거리도 좀 줄어들겠죠?
예, 예. 그렇죠. 거리도 아무래도 좀 줄어들고 시간거리 병상제가 되니까 아무래도 좀 그럴 거예요.
지금 요금 할증은 지금도 하고 있는 거죠?
서울 같은 경우는 요금 할증이 저녁 10시부터 할증이 지금 시행하고 있어요.
네. 인천은요?
인천은 지금 그 시행을 못하고 있어요.
왜요?
아마 택시 요금 올릴 때 같이 시행될 것 같아요.
네. 그 적정하게 택시 요금이 이제 뭐 물가가 오르니까 따라 올라주는 게 맞겠죠, 그죠?
그러면요, 당연히 올라야죠.
네. 그러면 택시 요금이 좀 오르고 나서 좀 일정 시간 지난 다음에는 개인 택시 번호판 가격은 좀 상승할 수도 있는 여지가 있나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은 거의 다 정착이 됐다고 봐요.
아, 예, 예.
정착이 돼서 9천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러면 이제 요즘 개인 택시 신차 출고 이거는 원활하게 다 되고 있어요?
반도체 수급이 안 돼가지고 지금도 똑같은 현상이 나요.
네, 네,
전기차 같은 경우는 1년, 소나타는 7개월에서 8개월, 그랜저도 또 신형 모델이 나왔어요.
네, 네, 네,
신형 모델이 나와가지고 그것도 3, 4개월 정도 소요되는 걸로 봐요.
네.
그러면은 개인택시 하고 싶은 분들이 신차 출고부터 번호판 달고 영업을 할 때까지 총 얼마 정도의 시간이 필요해요?
보통 구청에 인가가 들어가게 되면은 20일 정도가 소요되거든요.
네, 네네,
구청마다 다 조례가 틀려가지고 하는데 12일에서 15일이에요.
네, 네,
처리 예정 기간이. 그런데 접수시킨 날 빠지고 토요일, 일요일이 빠지니까 평균 20일을 봐요.
네네,
근데 구청 주사님들 재량으로 해서 일처리가 좀 빠른 구청은 거의 한 10일 정도.
음, 음,
FM대로 가는 구청 같은 경우는 날짜를 다 채우죠.
네. 대표님, 여기 인천에서 한 달에 한 300 정도의 순수익을 올리려 그러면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일해야 되고 한 달에 며칠 정도 일해야 될까요?
전에는 부재가 있어서 20일 정도 일했는데 부지런하고 망근하는 사람이 20일 일을 했거든요.
네, 네네,
그런데 지금 이제 부재가 해제가 됐잖아요.
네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옛날에는 손님이 있든 없든 나와가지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돌아다녀서 수익을 올렸는데 지금은 손님이 많은 피크타임에 늘 몰려요. 몰려서 나와서 그 시간에 일을 하고 심야 시간까지 일을 해서 부재가 없으려니까 아무래도 일하는 질은 좋아졌죠.
음, 네,
예, 질은 좋아져서 보통 30일이라고 해서 30일 풀로 일을 못 하니까 한 25일 정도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벌이는 아무래도 좀 더 나아진 것 같아요.
네,
벌이는 뭐 평균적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한 300선은 버시는 것 같더라고.
네. 근데 뭐 똑같은 300을 지금까지 벌었다면 이 개인 택시 요금이 오르면 300 버는 그 일하는 시간은 좀 단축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무래도 단축되죠. 손님이 많이 활동하는 시간에 나와서 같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공차거리가 좀 많이 줄어들었죠.
네네네. 네네.
예, 예.
그 개인 택시가 이제 젊은 사람들도 회사 퇴직하거나 또는 뭐 공무원 연금을 받는 퇴직자분들도 이 시장으로 진입하기 위해서 많이 이렇게 정보를 알아보는 것 같아요.
예, 예.
개인 택시에 진입하시려는 분들이 가장 갈등을 겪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습니까?
아무래도 금액이 크잖아요. 개인 택시를 하나 구입해서 운행을 시키게 되면은 억이라는 돈이 들어가잖아요.
네, 네, 네네,
1억이 훌쩍 넘는데 그 돈 마련하는 게 좀 힘들어요.
네네,
은행에서 대출도 지금은 많이 활성화돼서 했는데 요즘 이율이 많이 올랐잖아요.
네네, 그렇죠.
이율이 많이 올랐으니까 이자 부담이나 차량 유지비나 신차를 뽑았을 때 할부금까지 다 들어가니까 평균적으로 비용 따지면 한 달에 대출 5천만 원을 받아서 사시는 분들은 한 200 정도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만큼 일도 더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더 힘들어졌죠.
음, 대표님께서는 중개 수수료를 얼마를 받습니까?
타시는 분한테는 거의 받지 않고 사시는 분한테 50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네. 아니, 다른 데는 100만 원 받는 데도 있는 것 같던데요.
시도마다 다 틀리는데 아마 서울 쪽은 100만 원 받는 걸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서울, 경기, 안양, 부천, 여쪽은 다 100만 원씩 받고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인천은 업체가 이제 많이 있다 보니까 그것도 경쟁이 좀 세가지고 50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그럼 수수료가 별로 비싼 건 아니네요.
<laughs> 그래도 사시는 분들은 비싼 거죠.
네. 여기 그 대표님 매매 상사에서 개인 택시 차량 이 출고까지도 하는 건가요?
다 신차가부터 중고차까지 다 처리해주고 있습니다.
네. 주로 신차는 요즘 어떤 걸 출고를 많이 하고 계세요?
기존에는 소나타 종류가 제일 많았거든요.
네네네.
소나타나 K5가 제일 많았는데 요즘은 그랜저 추세로 좀 많이 나가고 전기차를 많이 선호들을 하셨는데 전기차가 이제 전에는 부제가 없었잖아요. 전기차를 사시면은.
네네, 네, 네네.
근데 이제 부제가 풀렸어요. 그래서 전기차가 좀 주춤해졌어요.
네,
그리고 전기차 사가셨던 분들이 지금 인프라 구축이 덜 돼가지고 아마 충전하는데 애를 먹어요.
네,
그리고 충전이 안 돼갖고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기존에 전기차 하시는 분들이 역으로 다시 되돌아오고 있어요.
네.
LPG차를 구매하시고 전기차를 다시 파는 추세로 되돌아섰다고.
요 최근에 저 대표님한테 개인 택시 사가신 분들이 좀 몇 분 계신가요?
예, 꾸준히 있죠.
네,
한 달이면 평균 10대에서 15대 정도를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중에 뭐 정년퇴직 하시고 오신 분들도 좀 있어요?
정년퇴직하고 오신 분들이 거의 줄이죠.
네.
예. 10대라면은 한 6대 정도. 그건 다 정년퇴직 하시고 오신 분들이 많이들 사가세요.
아, 네. 그분들 공무원이나 이런 데 있던 분들이 많은가요?
예, 예. 공직에 계신 분도 많고, 이런 기업체 계신 분들 많고, 요즘은 뭐 연령대에 제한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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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젊은 층도 많이 오시고. 예.
개인 택시 상담하면 어떤 부분을 많이 물어봐요?
수익면이죠, 아무래도.
아, 수익. 네,
<laughs> 수익을 얼마나 올릴 수 있냐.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금액을 전체 다 믿으시면 안 돼요.
네,
본인 일하는 조건을 따지셔야지. 본인이 일은 뭐 3시간이나 4시간 하고 뭐 30만 원, 40만 원 번다 하면 그건 사기잖아요.
네, 네,
예. 본인이 얼마나 일할 수 있는 체력이 되냐에 따라서 일 많이 하면 아무래도 돈은 되죠. 되는데 그만큼 체력이 뒷받침이 안 되니까 아무래도 정년하고 오신 분들은 체력이 좀 딸리잖아요.
네, 네,
젊은 친구들보다. 그러니까 체력 관리만 잘하면은 그냥 꾸준히 하시면 그렇게 큰 손실은 없다고 봐요. 그래도 적정 금액은 벌 수 있다고 봐요.
네.
대표님께서 이렇게 개인 택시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조언 같은 거 한번 해주십시오.
예, 예. 개인 택시를 하시는 분들은 충동 구매를 하지 마시고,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정리하고 오셔야 돼요. 내가 기본 자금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 자금에 맞춰서 계획을 해서 준비를 하셔야지, 빚내 가지고 하거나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럴 시간이 많아져요.
네.
빚 갚아야 되고 유지해야 되니까 많으니까 내 자본금 그래도 어느 정도 절반 이상은 있을 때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빚을 너무 많이 내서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러는데 지장이 많아요.
네.
금전적인 것 때문에 부담을 갖게 되니까. 예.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저도 여기 인천 갈산 자동차 매매상사 대표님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제2 직업을 이제 가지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1 직업을 마치고 이제 제2 직업으로 들어갈 때 이 준비 과정에 한 10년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저축도 열심히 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왜냐하면 개인 택시를 하고 싶어도 지금 번호판 값이 건 1억 또는 1억 5천, 심한 데는 한 2억까지도 가는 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대출로 받아서는 안 되니까 평상시에 이거 저축을 해가지고 제 인생도 준비해야 된다는 걸 알았고, 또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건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호호아재는 다른 사회 분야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인터뷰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